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같이 중국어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동사는 바로 이 犯이라는 동사입니다. 이 犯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네 가지 정도의 뜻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 법이나 규칙에 저촉되다, 위반하다, 그리고 침범하다, 건드리다, 그리고 뭐뭐 할 가치가 없다, 저지르다, 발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문장 짓기와 말하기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선생님, 당신은 규정을 두 번이나 어겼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법이나 규칙에 저촉되다, 위반하다는 뜻입니다. 자, 보시면요. 선생님, 先生, 당신은 어겼습니다. 그러니까 你犯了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규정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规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规, 그래서 규정, 규칙을 어겼다. 이때 보시면 두 번이라고 했습니다. 이 두 번 같은 경우는 两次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 두 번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동량보어가 되는 겁니다. 이 동량사를 어디다 놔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보시면요. 동사 뒤에 일반 명사가 왔을 때 이 동량사의 위치는 어딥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일반 명사 앞에 오는 겁니다. 그래서 两次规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읽어보겠습니다. 先生，你犯了两次规. 한 번 더. 先生，你犯了两次规. 좋습니다. 이렇게 이 동량사의 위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동량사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 중에 동량사의 목적어가 왔을 때 동량사의 위치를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犯 같은 경우는 법이나 규칙 등을 위반하다, 저촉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때는 바로 어떻게 이렇게 번역이 되냐면 바로 이 목적어가 规나 혹은 罪 같은 이렇게 법이나 규칙 등이 나왔을 때 이 犯 같은 경우는 번역이 저촉되다, 위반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그는 왜 이런 범죄를 저질렀어? 역시 저촉되다, 위반하다는 뜻입니다. 그는 他 왜, 为什么 그 다음에 저질렀어. 그러니까 위반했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犯了 그 다음에 이런 범죄, 这种罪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읽어보겠습니다. 他为什么犯了这种罪? 한 번 더. 他为什么犯了这种罪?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犯 뒤에 오는 목적어가 바로 뭡니까?
罪라는 바로 범죄, 이런 형태의 명사가 오니까는 이 犯 같은 경우는 저촉되다, 위반하다라는 뜻으로 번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다 보시겠습니다. 너가 나를 건드리지 않으면 나도 너를 건드리지 않을 거야. 바로 뭡니까? 침범하다, 건드리다라는 뜻입니다. 너가 나를 침범하지 않으면 나도 너를 침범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번역해도 되겠죠. 그래서 너가 나를 침범하지 않는다. 너가 나를 건드리지 않는다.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그렇죠. 바로 你不犯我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나도 침범하지 않겠다. 我也不犯你 읽어보겠습니다. 你不犯我，我也不犯你. 한 번 더. 你不犯我，我也不犯你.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犯 같은 경우는 침범하다, 건드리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번역상에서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요. 뒤에 오는 목적어가 어떤 거냐에 따라 가지고 이 犯 같은 경우는 번역법이 조금씩 바뀔 수가 있습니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이런 작은 일로 그와 말다툼을 할 가치가 없어. 뭐뭐 할 가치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뭐뭐 할 가치가 없다. 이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만들면 가장 좋냐면요. 바로 가능보어의 부정 형식을 쓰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犯不着 요렇게 하시면 가장 무난하겠죠. 이런 작은 일로, 바로 이때 보시면은 이런 작은 일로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전치사 구, 바로 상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为这点小事 그 다음에 뭐뭐 할 가치가 없어 犯不着 그 다음에 그와 跟他 말다툼하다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吵架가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为这点小事犯不着跟他吵架. 한 번 더. 为这点小事犯不着跟他吵架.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犯不着라는 형태, 바로 가능보어의 부정 형식을 써서 이 뜻은 뭐뭐 할 가치가 없다 혹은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고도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위의 문장을 주어, 술어, 목적을 나눠보겠습니다. 주어 있습니까? 주어는 없습니다. 주어를 넣으면 뭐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你 정도 되겠죠. 그러면 너는 이런 작은 일로 그와 말다툼할 가치가 없어. 이때 你의 위치는 어딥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你为这点小事 혹은 为这点小事你犯不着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계속하겠습니다.
그는 잘못을 저질렀다. 바로 잘못되거나 좋지 않은 일 등을 저지르다 혹은 그런 것들이 발생하다는 뜻으로 가장 광범위하게 쓰이는 번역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는 잘못을 저질렀다. 그는 타, 그 다음에 저질렀다. 바로 뭡니까? 犯了. 그 다음에 잘못 뭐가 있습니까? 错误. 읽어보겠습니다. 他犯了错误. 한 번 더. 他犯了错误. 좋습니다. 자, 제가 동태조사 了를 가르칠 때 동사 뒤에 了가 오고 목적어가 오면 이 목적어는 어떤 목적어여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구체적인 목적어. 구체적인 목적어라고 하면 어떤 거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목적어, 바로 이 명사 앞에 수량사가 있거나 혹은 한정어, the가 들어간 형태의 문장이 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错误 같은 경우는 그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他犯了错误 했는데도 우리는 이것을 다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이 犯이라는 이 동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犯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저지르다. 이미 이런 잘못이 벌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뭡니까? 이미 결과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있는 목적어는 저렇게 구체적이지 않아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他犯了错误. 좋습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나의 위장병이 또 재발했어. 역시 저지르다 발생하다인데 이번에는 발생하다라는 뜻이 있겠죠. 나의 위장병. 위장병을 뭐라 그럽니까? 위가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胃겠죠. 그 다음에 병은 뭐죠? 病. 그래서 胃病 이러면 바로 뭡니까? 위장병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재발했다. 그러니까 犯了. 그런데 뭐죠? 또 전에도 발생했었는데 이번에 또 발생한 겁니다. 이때 뭘 쓰면 될까요? 再,又. 그렇죠. 바로 이 又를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읽어보겠습니다. 我的胃病又犯了. 한 번 더. 我的胃病又犯了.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又 같은 경우는 전에 발생했던 일이 또 발생했을 때 이렇게 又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犯 같은 경우는 바로 뭐죠? 발생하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이번에는 퀴즈 풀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선생님, 당신은 규정을 두 번이나 어겼습니다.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先生，你犯了两次规. 한 번 더. 先生，你犯了两次规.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는 왜 이런 범죄를 저질렀어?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他为什么犯了这种罪? 한 번 더. 他为什么犯了这种罪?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너가 나를 건드리지 않으면 나도 너를 건드리지 않을 거야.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你不犯我，我也不犯你. 한 번 더. 你不犯我，我也不犯你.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이런 작은 일로 그와 말다툼을 할 가치가 없어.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为这点小事犯不着跟他吵架. 한 번 더. 为这点小事犯不着跟他吵架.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는 잘못을 저질렀다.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他犯了错误. 한 번 더. 他犯了错误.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나의 위장병이 또 재발했어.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我的胃病又犯了. 한 번 더. 我的胃病又犯了. 좋습니다. 이렇게 동사 犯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거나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 再见.